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나는 주님을 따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모시며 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내 이웃을 진실로 용서하지 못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기꺼이 내놓지 못하는 주님의 말씀과 정반대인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또한 남에게 큰 피해를 입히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면 되지 하는 교만한 태도로 이웃을 대했습니다. 그동안 내 감정에 사로잡혀 내 뜻대로 산 것이지 알고 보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들은 그저 귀로 듣고 흘렸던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을 믿었는지 믿고 싶었는지 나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당장 이웃에게 달려가 화해와 용서를 청해야 합니다. 미움을 버리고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오늘은 하느님을 용감하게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청하며 복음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오월 십일 부활 제오 주일 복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그러자 토마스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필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어떻게, 어떻게. 토마스는 어떻게 묶여 있습니다. 토마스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실은 예수님 그분 자체입니다. 어떻게는 토마스가 아니라 예수님의 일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채 어떻게를 찾아 나서는 것은 지도도 없이 미지를 탐험하는 일과 같습니다.
토마스와 필립보는 자기 경험과 지식의 한계 안에서 예수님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실은 자신을 개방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한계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마디가 머물다입니다. 함께 머무는 것은 경험과 이해, 사전 지식이 필요한 일이 아닙니다. 말 못하는 강아지나 고양이와도 함께 머물 수 있는 우리 사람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함께 머물기가 그리 힘든 이유는 무엇일까 곰곰이 자문해 봅니다. 말이 통하고 뜻이 통하는 것이 가능한 사람 사이에 통할 수 있다는 사실이 통하지 못하는 갈등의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뼈저리게 반성합니다. 너무 믿고 너무 의지해서 너무 미워할 수 있다라는 말은 신앙생활 안에서도 되짚어 보아야 할 말입니다. 예수님을 너무 믿고 너무 의지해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이 꿈꾸는 예수님, 자신이 갈망하는 예수님이라는 우상을 부여잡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말을 다 들어주신다는 믿음은 예수님께서 이런 죄인 안에서도 자유로이 당신의 뜻을 온전히 펼치실 수 있을 때 터져나오는 감사와 감탄의 행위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고작 우리의 편협한 뜻을 이루시려고 육화하시고 우리와 함께 머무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유로우실 수 있도록 예수님 앞에서 조용히 침묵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야겠습니다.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 주님을 믿는다면서도 행동은 교만한 저를 가엾이 여기시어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이끌어 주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